북한이 종전선언을 정치적 선언에 불과하다며 그런 걸 왜 못하냐고 미국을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북한은 왜 정치적 선언이라고 평가절하했을까요? 조아라 기자가 북한의 속셈을 짚어봤습니다.
정권 수립 70주년인 9월 9일이 코앞으로 다가왔지만 북미 대화가 빈손에 그치자 북한이 조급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북한 관영 매체 노동신문은 정치 싸움으로 한갓 정치적 선언에 불과한 종전선언을 못하고 있다며 미국을 향해 볼멘 소리를 했습니다. 북한이 종전선언을 정치적 선언이라 규정한 건 이번이 처음인데 무게감을 낮춰 어떻게든 구구절 전에 받아내겠다는 정치 공세로 해석됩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폼페이오 장관을 향해 눈과 귀를 흐리는 반대파들의 주장을 단호히 쳐갈기고 과감히 결단하라고 압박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비핵화 조치 없인 종전선언은 없다고 선을 긋고 있습니다. 덥석 받아줄 경우 북한을 추가로 압박할 수단이 없는 데다 중국의 노림수에도 말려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Look, we support a peace regime, a peace mechanism by which countries can move forward toward peace. But what our focus is, our main focus, is on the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다만 이달 중 폼페이오 국무장관 4차 방북 때 극적인 타결 가능성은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이 최소한 핵시설 신고 리스트라도 넘긴다면 그땐 종전선언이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채널A 뉴스 조아라입니다.
김경수 경남지사의 신병 확보에 실패하면서 특검의 수사 동력도 타격을 입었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인 25일 1차 수사 기한이 끝나는 특검팀은 사실상 기한 연장은 어려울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성혜란 기자입니다.
김경수 경남지사 구속영장 심사에 승부수를 띄웠던 특검팀은
결과를 한번 지켜봅시다.
영장이 기각됨에 따라 구속영장 재청구보다는 불구속 상태로 김 지사를 재판에 넘기는 방안에 무게를 싣고 있습니다. 법원이 현직 도지사인 김 지사의 구속 사유와 필요성을 인정하기 어렵다고 판단한 만큼 법정에서 댓글 조작 공모 혐의를 다퉈 유죄를 이끌어내겠다는 겁니다. 허익범 특검은 오늘 출근길에 수사기한 연장 요청 방안에 대해서 아직 이야기할 단계가 아니라고 일축했지만 연장 요청은 사실상 어렵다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앞서 드루킹의 핵심 측근 도모 변호사의 구속영장도 두 차례 기각되는 등 드러난 수사 성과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정치권도 구속영장 기각을 두고 공방을 이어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현 대변인은 무리한 수사의 방증이라며 정치특검에 대해 반드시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비난한 반면 자유한국당 윤영석 수석대변인은 특검은 수사기간을 연장해 진실을 철저히 밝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채널A 뉴스 성혜란입니다.
이번 고용 참사에 대해 정부와 여당은 어떤 대책을 마련하고 있을까요? 이번에도 세금을 풀겠다는 대책을 내놨습니다. 지난 2년간 54조 원의 일자리 예산을 투입하고도 실패했는데 그 대책을 또 반복하겠다는 겁니다. 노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악의 고용 쇼크 지표에 기획재정부가 꺼낸 카드는 돈풀기입니다. 초과 수요가 있는 사업에 정부 융자 지원을 늘리고 공기업 투자를 확대하는 식으로 약 4조 원의 재정을 신속하게 투입한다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 역시 하늘 아래 새로운 대책은 없다며 국회 차원에서 재정 확대에 적극 나서겠다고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최저임금 여파 등 원인에 대한 정밀 진단은 빠져 땜질 처방이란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2년 동안 문재인 정부는 본 예산과 두 차례의 추경, 최저임금 지원을 위한 일자리 안정자금 등으로 무려 54조 원을 쏟아부었습니다. 한국당과 바른미래당 등 야권은 밑빠진 독에 물붓기라며 더 늦기 전에 경제정책을 수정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경제위기의 주된 원인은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 정책 때문입니다. 무분별한 세금 투입으로 부작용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당정청은 휴일인 내일 긴급회의를 열고 고용 쇼크 대책을 논의합니다. 채널A 뉴스 노은지입니다.
드루킹 일당의 댓글 조작에 공모한 혐의를 받는 김경수 경남지사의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 허익범 특별검사팀이 숨겨뒀던 증거까지 들이밀었지만 방어권 보장이 필요하다는 김 지사 측의 손을 법원이 들어줬습니다. 최주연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오늘 새벽 서울구치소 문을 나선 김경수 경남지사는 허익범 특별검사팀을 정조준했습니다.
특검이 정치적 무리수를 둔 데 대해서 다시 한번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앞서 열린 영장실질심사에서 특검 측과 2시간 30분간 벌인 공방의 여운이 가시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특검은 2016년 11월 9일 김 지사가 느릅나무 출판사에 머물렀던 시간에 드루킹 일당의 네이버 아이디 접속 기록을 새 증거로 내놨습니다. 다수 아이디가 빠른 속도로 로그인 로그아웃하며 특정 기사의 공감과 비공감 클릭을 반복한 기록입니다. 이로써 김 지사 앞에서 댓글 조작에 쓰인 매크로 프로그램, 일명 킹크랩 시연회가 있었다는 게 특검의 설명입니다. 반면 김 지사 측은 방어권 보호를 요구하는 전략을 펼쳤습니다. 김 지사는 킹크랩 자체를 못 봤던 만큼 처음 보는 증거에 대해서 제한적인 소명을 할 수밖에 없다고 맞선 겁니다. 또 특검이 제출한 아이디로 접속 장소나 정황이 특정되지도 않는다고 반박했습니다. 결국 특검의 새 증거에도 불구하고 김 지사의 댓글 조작 공모 여부를 밝히기에는 역부족했다는 게 법원의 판단이었습니다. 채널A 뉴스 최주연입니다.
직원 수를 줄이다 못해 아예 폐업을 하는 자영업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대표적인 서민 창업업종으로 꼽히는 음식점의 타격이 심각한데요. 지난해 음식점의 개업과 폐업을 비교해봤더니 10곳이 창업할 때 9곳은 문을 닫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비율 6년 만에 최고입니다. 조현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의 한 골목길, 줄지어 있는 여러 개의 음식점 사이로 불이 꺼진 가게가 보입니다. 두 달 전 폐업해 이렇게 텅 빈 음식점입니다. 보시다시피 식탁과 메뉴판만이 덩그러니 남아 있습니다. 경기 침체와 최저임금 인상의 여파로 폐업할 수밖에 없던 겁니다.
장사는 덜 되고 뭐 세에 부담 가고 사람 쓰재니 뭐 사람 인건비 타산 안 맞고 그러니까 그만두는 거죠 뭐.
실제 국세청에 따르면 지난해 폐업한 음식점은 16만여 곳입니다. 반면 새롭게 문을 연 음식점은 18만여 곳인데 따져보면 10곳이 창업할 때 9곳은 문을 닫은 셈입니다. 이 같은 비율은 2011년 이후 6년 만에 가장 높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중고업체에는 주방기기 폐기 문의가 넘쳐납니다.
작년 대비를 해서 봤을 때 의뢰 들어오는 것도 해보면은 한 30, 40% 정도?
생업과 사업을 구분을 할 줄 몰라서 이래요. 최저임금이나 임금을 이 상태로 가서는 자영업자들이 운영을 못해요. 세제 혜택은 무조건 줘야 돼요.
정부는 다음 주 농수산물 세액공제 등을 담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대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채널A 뉴스 조현선입니다.
사건 파일 시작합니다. 이 한적한 제주도의 시골 마을. 이 집 앞에 트럭을 주차해놨다가 이 새벽에 밭일을 나가기 위해서 다시 나와봤더니 감쪽같이 차만 사라졌습니다. 이 주인이 애타게 찾는 이 1톤 트럭은 과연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지난 7일 새벽 3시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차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캄캄한 시골길 저편에서 희미한 불빛이 보입니다. 그런데 순찰차를 본 차량 운전자, 갑자기 운전대를 틀더니 속도를 냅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지 약 20분 만에 우연히도 이 사라진 1톤 차량이 경찰의 눈앞에 나타난 겁니다.
이제 거기가 이제 한적한 동네거든요. 새벽 시간대에 이제 차도 별로 없고, 근데 나이트 킨 차가 이렇게 오더니만은 이제 그냥 보통 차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엔진 RPM을 올리면서 갱을 해가지고 방향을 바꾸더라고요.
이 운전자는 경찰과 만나선 안 된다는 듯 도주를 이어갑니다. 도대체 지금 저 트럭을 몰고 있는 운전자는 과연 누굴까요?
이 옆에 보고 계신 이 영상은 트럭 운전자와 경찰 간에 벌어진 심야 추격전 당시 상황입니다. 이 경찰이 상향등을 켜고 경고 방송을 하며 수차례 멈출 것을 요구했지만 운전자는 좁은 시골길을 빠른 속도로 달리며 약 2km 넘게 고개 운전을 이어갔습니다. 이 캄캄한 밤 또 좁은 시골길에서 자칫 운전자도 경찰도 사고를 당할 수 있는 아찔한 상황이 30분 넘게 이어졌습니다. 그러다 결국 막다른 골목에 접어들고서야 이 트럭이 멈춰섭니다. 추격전은 이렇게 마무리되는 듯 싶었는데 운전자의 저항은 계속 이어집니다. 경찰이 퇴로를 막고 차량에서 내릴 것을 요구하는데 차량 문까지 걸어 잠그더니 이번엔 뒤쪽에 있는 순찰차를 들이받기 시작합니다. 포위망을 벗어나기 위한 몸부림에 결국 경찰이 3단봉을 이용해 차량 유리를 깨고 운전자를 제압한 뒤에야 상황이 종료됐습니다. 운전자는 차량 절도범 김모 씨였습니다.
문이 열려 있으니까 보조키를 이제 그 차 내부에 수건으로 감싸가지고 보관하고 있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차를 털다가 열쇠를 발견하고 그 차를 그렇게 이제 훔친 것 같더라고요.
이 문이 열린 차량에서 물건을 훔치려다 열쇠를 발견하곤 아예 차량을 통째로 훔치려 한 겁니다. 비슷한 범행으로 수감됐다가 석 달 전 풀려난 뒤 범행 장소 근처에 살던 이 김 씨, 또다시 절도 행각을 벌이다 경찰을 만나자 필사의 도주극을 벌였던 겁니다. 이 김 씨를 검거하는 과정에서 출동한 경찰도 이렇게 부상을 당했습니다. 결국 여름밤 제주도 시골 마을을 들썩이게 했던 이 절도범 김 씨는 구속됐습니다. 지금까지 사건 파일이었습니다.
미국이 오는 11월 대규모 열병식을 추진하다 취소했습니다. 문제는 돈 때문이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워싱턴시가 터무니없는 비용을 요구했다고 비난하자 워싱턴 시장은 한심하다고 맞받아쳤습니다. 이상현 기자입니다.
지난해 프랑스 대혁명 기념 열병식을 참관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It was one of the greatest parades I've ever seen. To a large extent, because of what I witnessed, we may do something like that.
이후 실제 미국에서 대규모 열병식이 추진됐습니다. 미 국방부가 오는 11월 10일 1차 대전 종전 100주년 기념으로 수도 워싱턴에서 대대적인 열병식을 준비한 겁니다. 하지만 비용 문제로 결국 취소됐습니다. AP통신은 열병식에 9,200만 달러, 우리 돈 1,040억 원이 든다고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SNS에 워싱턴시가 터무니없이 높은 금액을 요구해 열병식을 취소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에 워싱턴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을 리얼리티쇼 스타라고 비꼬며 현실적인 비용을 제출했을 뿐인데 한심하다고 맞받아쳤습니다.
열병식에는 워싱턴시가 제출한 치안, 물류 비용뿐 아니라 군부대와 전투기 동원 등에 더 많은 돈이 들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Dope. Smoke your own dope. And we job, there is no improvisation. We know exactly what we are going to do.
트럼프 대통령은 열병식 취소로 아낀 비용을 전투기에 쓰겠다면서도 비용이 낮아지면 열병식을 할 수 있을 거라며 내년을 기약했습니다.
They asked me to bring a major lawsuit against the drug companies on opioids.
채널A 뉴스 이상현입니다.
Some states have done it.
미국 콜로라도의 한 30대 남성이 TV방송에 출연해 임신한 아내와 두 딸이 사라졌다며 찾아줄 것을 호소합니다.
If you're out there, just come back. Like, if somebody has her, just please bring her back. I need to see everybody. I need to see everybody again.
하지만 방송 출연 이틀 뒤인 지난 15일 경찰에 자신이 가족을 살해했다고 자백했습니다. 경찰은 와츠가 다니던 직장 근처 공터에서 시신을 찾았는데 경제적 문제로 아내와 다투다 살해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해 국가공무원 7급 공채 필기시험이 오늘 전국 17개 시도 60개 시험장에서 치러졌습니다. 770명을 뽑는 이번 시험에는 36,600여 명이 지원해 평균 경쟁률 47대 1을 기록했습니다. 원서 접수 직전 9급 공무원 합격자가 발표되면서 응시생은 지난해보다 11,600여 명 줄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새 지도부 선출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경선이 과열되면서 선거법을 어긴다는 의혹까지 불거지고 있습니다. 강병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주당 인천 대의원대회. 버스 수십 대에서 사람들이 내리는데 인천이 아닌 전국 각지에서 온 지지자들입니다.
파주에서 왔습니다.
그러면서 전세버스 비용은 누가 냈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이거 비용은 어떻게 했어요? 아, 직접 내신 건 아니구나.
일명 거마로 불리는 교통편의 제공은 선거법 위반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회장을 가득 채운 청년 응원단도 특정 캠프에서 동원했다는 의혹이 나옵니다.
서울이요? 뭐 타고 오셨어요?
하지만 더욱 눈을 찌푸리게 하는 건 돈 없는 새몰이 경쟁입니다. 당 지침엔 연설회장에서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복장을 하거나 도구를 못 들게 돼 있지만 아랑곳 않고 어깨띠를 두르고 피켓을 흔듭니다. 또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지지 후보 연설이 끝나면 우르르 몰려나가 다음 후보 연설 때 빈자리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런 문화는 없어져야죠. 동원해서 어느 특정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서 올라와서 연설 끝나면 그냥 끝나면 내려간다? 이거는 안 되죠.
민주당 새 지도부 경선이 과열되면서 경선은 혼탁해지고 선거법 위반 의혹마저 불거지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강병규입니다.
이른바 사무장 로펌에 변호사 명의를 빌려준 혐의로 현직 경찰 간부가 법정 구속됐습니다. 그런데 이 경찰 간부 재판을 받는 중에도 드루킹 사건과 돈스코이어 사건 등 굵직한 수사를 맡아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의 인사검증 시스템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박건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서울 북부지방법원은 어제 변호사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서울 강서경찰서 소속 김모 경감에게 징역 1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변호사 출신인 김 경감은 2014년부터 1년 넘게 이른바 사무장 로펌의 변호사 명의를 빌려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사무장이 벌어들인 사건 수임료 중 7,700만 원을 나눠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14년, 15년 그때 변호사 생활을 하셨는데 변호사 활동하면서 법적인 문제가 돼서 기소가 된 것 같아요. 변호사법 위반으로.
변호사 2년 이상 경력자 대상으로 경감 특별 채용을 진행했던 경찰은 김 경감의 이런 일탈 행위를 걸러내지 못했습니다. 도리어 사무장 로펌의 명의를 빌려준 것을 변호사 경력으로 인정한 셈입니다. 더구나 김 경감이 피고인으로 재판을 받는 도중에도 대형 사건 수사의 핵심 인력으로 참여했던 사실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김 경감은 최근까지 돈스코이어 사건 수사를 맡고 드루킹 사건 TF에도 파견되는 등 주요 사건 수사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경찰 내부 감찰이 미흡했다는 지적이 나오는 대목입니다. 경찰은 뒤늦게 김 경감에 대한 직위 해제를 검토하고 나섰습니다. 채널A 뉴스 박건영입니다.
50대 경찰관이 자신의 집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시신 곁에는 유서가 발견됐는데요. 상관의 폭행과 막말을 견딜 수 없었다는 주장이 담겨 있습니다. 경찰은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김민지 기자입니다.
경기 수원의 한 파출소에서 근무하는 50대 A경위가 숨진 채 발견된 건 어제 오전 10시 반쯤. A경위가 출근하지 않은 걸 이상하게 여긴 동료가 A경위의 집을 찾아간 겁니다. 숨진 A경위 곁에는 유서 2장이 있었습니다. 유서에는 지난 1월부터 함께 일한 팀장에게 지속적인 폭행과 막말에 시달렸다면서 청문 감사까지 넣었지만 회유당한 뒤 다른 곳으로 발령났다고 써 있었습니다.
성교육은 시험만 받으면 된다는 식으로 직원들 앞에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직원들 앞에서 자기가 당하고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한 모멸감을 굉장히.
A경위는 일주일 전 상관인 팀장을 폭행 혐의로 검찰에 고소하고 경찰청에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지금 그분이 폭행당하고 명예훼손을 당했다 해가지고 지금 고소한 상태잖아요. 팀장이라는 분이 진짜 폭행의 의도로 이분을 때린 건지 그건 이제 수사를 해봐야 알겠죠.
해당 팀장에게 직접 해명을 듣기 위해 근무지를 찾았지만 팀장은 휴가를 낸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A경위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망 원인과 상관이었던 팀장의 폭행 여부도 수사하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김민지입니다.
지금 이 시각 서울 도심에선 여성 단체들의 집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안희정 전 충남지사의 무죄 판결을 규탄하는 집회인데요. 현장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권솔 기자, 안 전 지사의 비서였던 김지은 씨의 편지가 공개됐죠?
네, 8천여 명이 모인 안희정 전 충남지사 무죄 선고 규탄 집회는 오후 5시부터 시작됐는데요. 조금 전 안 전 지사에게 성폭행을 당했다고 폭로했던 김지은 씨의 편지도 공개됐습니다. 김 씨는 변호인 대신 읽은 편지에서 성폭행 피해를 거듭 주장하며 법원을 비판했습니다.
원치 않은 성관계는 있었으나 성폭력은 아니다. 뭐가 아니라는 것인가요? 바로 잡을 때까지 이 악물고 살아내겠습니다.
오늘 집회 주최 측인 미투운동과 함께하는 시민행동은 당초 오는 25일 열 예정이던 제5차 성차별 성폭력 끝장 집회를 일주일 앞당겼습니다. 나흘 전 1심 법원이 안 전 지사에게 무죄를 선고한 게 성차별적 판결이라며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참가자들은 사법부도 유죄다, 피해자가 왜 꽃뱀으로 불리는가 등이 적힌 피켓을 들고 규탄 구호도 외쳤습니다. 집회에는 고은 시인의 성추행 의혹을 폭로한 최영미 시인도 참가했습니다. 광화문 일대에서 1시간가량 행진도 벌인 참가자들은 자유발언을 이어가며 성폭력과 성차별 반대를 외쳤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역사박물관에서 채널A 뉴스 권솔입니다.
최근 며칠 날씨가 선선했는데 다음 주 초에는 폭염이 다시 찾아옵니다. 폭염은 다음 주 후반부터 시들해지는데 이때는 태풍이 한반도에 상륙할 것으로 보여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김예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랜만에 찜통더위를 피한 주말입니다.
해는 아직 따갑긴 한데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요. 가족끼리 나들이하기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하지만 다음 주 초엔 다시 더워져 폭염특보 지역이 확대됩니다. 폭염은 오는 22일 정도에 누그러질 전망인데 문제는 태풍이 들어닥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동안은 폭염의 주범인 북태평양 고기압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어 태풍들이 우리나라를 모두 비껴갔습니다. 하지만 고기압이 최근 세력이 약해지면서 한반도에 상륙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현재 일본 남쪽 해상에 위치한 19호 태풍 솔릭은 23일쯤이면 부산 인근 바다에 도착할 것으로 보입니다. 폭염의 끝자락에 등장한 태풍. 우리나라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있어 상당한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채널A 뉴스 김예지입니다.
한강 다리 위를 지나면서 이런 건물들을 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서울시가 200억 원을 넘게 들여 지은 전망 카페들인데 지금은 모두 문을 닫았습니다. 왜 그런지 유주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강대교 중간에 있는 전망 카페, 문이 굳게 잠겨 있습니다. 영업을 하지 않는다는 안내문이 붙었습니다. 양화대교에 있는 또 다른 전망 카페를 찾아가 봤습니다. 이곳도 문을 닫았습니다. 손님들의 발길이 끊겼기 때문입니다.
좀 많이 구석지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그냥 지나치다가 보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곳은 양화대교 전망 카페입니다. 보시다시피 주차장이 없기 때문에 자신의 차를 이용하는 시민들은 200여 미터 떨어진 공영주차장에 차를 대고 이곳까지 걸어와야 합니다. 접근하기 불편한 데다 인기도 시들해지면서 한강다리 6개에 지어진 전망 카페는 9곳 중 7곳이 문을 닫았습니다. 나머지 2곳은 문화시설로 운영 중인데 이곳도 언제 문을 닫을지 모릅니다.
거기서도 이제 접근성이 떨어지니까 지금 뭐 활용을 할지 안 할지 검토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난 2009년 이 전망 카페들을 짓는데 서울시 예산 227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세금 걷어서 그냥 돌리고 있으니까 그거 안 좋은 거죠. 거기서 수익금이 나와야 되는데 사실은 안 나오잖아요.
막대한 시민들의 돈까지 쓴 전망 카페가 한강다리 위 흉물이 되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유주은입니다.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서거 9주기 추도식이 오늘 오전 국립서울현충원에서 열렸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은 추도사에서 김 전 대통령에 대해 민주화를 완성하고 새로운 민주주의의 역사를 만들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오늘 추도식에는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와 자유한국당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 등 여야 5당 대표를 비롯해 정치권 인사들이 대거 참석해 DJ 정신을 기렸습니다. 오늘 오전 10시 반쯤 서울 강남구 역삼동의 한 다가구 주택 3층 가정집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집에 사는 20대 여성은 창문 밖에 설치된 에어컨 거치대로 몸을 피해 사고를 면했습니다. 소방당국은 거실 바닥에 놓여있던 옷에서 원인 모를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농사는 사람의 손이 많이 가는 일이죠. 그런데 이제는 부족한 일손을 스마트폰이 대신해주는 시대가 됐습니다. 박지혜 기자입니다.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는 비닐하우스. 가지가 상하지 않도록 지붕 덮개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상황은 CCTV를 통해 집안에서 확인됩니다. 비결은 이른바 스마트팜 기술.
노동력 절감이 굉장히 탁월하게 많이 효과가 있어요. 예전에 한 4명, 5명이 해야 될 일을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거든요.
농부는 스마트폰 한 대로 온도와 습도, 물 공급 등을 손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비료를 주려면 이 3시간이 넘게 걸렸는데 이제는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됩니다. 사장님, 비료 한번 주세요. 보시는 것처럼 블루베리 사이에 검은색 관들이 설치돼 있는데요. 비료는 이 관을 통해 액체 형태로 미리 설정된 양만큼 뿌려집니다.
굉장히 편해졌어요. 내가 서울을 가든 외지를 가더라도 내가 물 주고 싶을 때 아무 때나 줄 수 있다는 거. 예, 그게 좋고.
스마트팜 기술을 개발한 39살 최한별 씨도 버섯을 직접 키워봤던 청년 농부 출신입니다.
스스로 필요에 의해서 원격 제어 시스템을 먼저 만들기 시작했고요. 비료 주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고 정밀하게 주면 더 생산량을 늘릴 수 있겠다 싶어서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청년 농부가 개발한 스마트팜 기술이 작물의 생산성과 농가의 소득을 모두 늘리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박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자리 사정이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다고 어제 보도해드렸는데요.
재난 수준의 고용 참사로 불리는 이번 일자리 대란은 특히 자영업 분야에서 두드러진 걸로 나타났습니다.
편의점을 비롯해 이른바 서민업종으로 불리는 사업장의 일자리는 1년 전보다 18만 개 넘게 증발했습니다. 첫 소식 김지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7년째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는 이모 씨. 인건비 부담에 두 달 전 직원 3명을 해고했습니다.
최저임금이 또 올랐잖아요. 그렇게 돼서 직격탄을 맞은 거죠. 그래도 적자예요. 지금 뭐 돈을 만지는 게 아니라 그렇잖아요.
최저임금이 지난해보다 16.4% 오른 7,530원이 되자 직원들을 내보내고 혼자 하루 13시간씩 일하고 있는 겁니다. 아파트 경비원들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20명인데 10명으로 하자고 하면 앞으로 하라는 대로 하니까 밥을 한 그릇 먹다가 반 그릇 먹으면 배가 아프듯이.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건비가 올라가자 아파트 단지에서 일자리를 대폭 줄인 겁니다. 아예 가족들끼리 운영하는 주유소도 있습니다.
그 근로자 빠져있는 그 시간을 메꾸기 위해서 가족들이 가족 경영을 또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처럼 이른바 서민업종의 취업자 수는 1년 전보다 18만 명 넘게 줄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업체 사장과 임원 등 관리자와 전문가 업종은 14만 명 가까이 일자리가 늘어 최저임금 인상의 충격을 서민들만 받아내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김지환입니다.
조금 전 오후 4시를 기해 내륙 대부분 지역의 폭염특보는 해제됐고요. 호남에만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도 전국적으로 심한 더위는 없겠습니다. 내일 먼지 걱정 없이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여 활동하기 무난하실 텐데요. 햇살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자외선 지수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외출 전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밤더위는 쉬어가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 24도, 세종 19도, 부산 22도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지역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32도로 폭염주의보 수준인 33도를 밑돌겠고요. 세종도 32도, 부산은 31도가 예상됩니다. 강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는 태풍 솔릭은 일본 남쪽 해상에서 북상 중에 있습니다. 다음 주 중반쯤에 우리나라에 상륙할 가능성이 있어 기상청이 경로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기온이 조금 더 오릅니다. 고온 다습한 공기가 들어오면서 일부 내륙은 열대야가 다시 시작되겠고요. 동쪽 지역도 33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